안녕하세요, SISLEE 이언니입니다. 오늘은 벨벳젤을 저번에 한번 쫙 그냥 컬러별로 보여드렸죠. 이번에는 벨벳 glitter를 보여드릴 거예요. 벨벳 glitter는 사용하는 것도 조금 일반 glitter랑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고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그러면 저랑 벨벳젤 시술하러 가보실까요? 우선은 저는 이렇게 베이스 컬러까지 발라놓은 상태예요. 벨벳젤을 하시기 전에는 미리 벨벳젤이 안 들어가는 부분들 있잖아요. 만약에 full로 바르시면 상관이 없지만 두께감을 원한다든지 밑에 베이스 젤이나 젤 유지력을 좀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바르는 통통한 top들은 미리 발라주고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젠틀핑크의 노나이프 발광젤을 발라가지고 top 처리를 먼저 해줄게요. 벨벳 glitter로 사용할 거는 이 루핀 glitter의 벨벳 glitter, 천사 벨벳 glitter를 사용을 할 건데 루핀 거예요. 보면은 이렇게 입자가 되게 고운 가루로 이루어져 있고요. 약간 펄감이 있는 벨벳 glitter입니다. 몽글몽글하죠? 진짜 앙고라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통통하게 top cure까지 완성이 됐으면 내가 벨벳젤을 올릴 부분에 top gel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저는 바로바로 굳을 수 있게끔 미경화가 안 남는 노나이프 top gel을 사용을 할 거고요. 반디의 퍼펙트 top gel입니다. 프리 top gel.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아까우니까 이런 식으로 톡톡톡 얹어줄게요. 너무 두껍게 얹어봐야 다 경화되지가 않기 때문에 너무 두껍지 않게끔 펴서 톡톡 두들겨서 펴주세요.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펴발라가지고 얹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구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큐어가 끝나면 꺼내주셔가지고 손님 손이라면은 톡톡톡톡 떨어뜨리면 이런 식으로 가루가 떨어져요. 보이시죠? 이렇게 가루가 떨어져 있습니다. 살짝씩 톡톡 쳐서 경화되지 않았던 가루들을 떨어뜨려 줄게요.
어느 정도 다 떨어졌다 싶으시면 만져보시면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벨벳 느낌이 완성이 되었거든요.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이런 보송한 느낌의 벨벳 젤이 완성이 됩니다. 생각보다 되게 쉽고 간단하죠? 근데 이게 손에 익지 않을 때에는 너무 많이 올리거나 도톰하게 올려버려가지고 고르지 않게 된다거나 아니면은 많이 버리게 되니까 유의하셔서 시술해 주시면 좋습니다. 짠! 이렇게 벨벳 젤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근데 집에서 하시기에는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벨벳을 한 컬러만 사도 조금 그 재료 자체가 비싸요. 그래가지고 조금 내가 원하는, 그리고 또 기분에 맞게끔 아니면 또 컬러를 조합해서 막 하시고 싶으시다면 샵에서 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어떤 top이랑 매칭을 해야 조금 더 벨벳 느낌을 죽이는, 먹어버리는 그런 top이 아닌 그런 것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샵에 가셔서 시술 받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오늘 영상이 내가 시술을 하기에도 좋고 가져가서 조금 이렇게 해달라고 하기도 좋을 것 같으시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